카드도 내가 뭐라고 쓴 거 아니야?
아닌데?
응?
아닌데?
그런 거 같은데?
뭐야? 왜 안 돼?
뭐가?
불이?
그거를 그렇게 하면 어떡해? 완전 뜨겁잖아. 축하해요, 9주년.
9주년 축하해요. 둘, 셋.
둘, 셋.
하나, 둘, 셋. 아빠 불어. 둘, 셋.
둘, 셋.
안 불어. 둘, 셋.
둘, 셋. 맛있어? 진짜 맛있어?
맛있지?
음. 음.
씨.
음.
먹어야지. 이거 왜 여기 비누가 있어?
무슨 민호?
왜 거품이 나 이거 짰는데?
약간 미는 느낌? 그래야지 엉덩이에 조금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. 팔 뒤로 갔다가 뒤로 다시 세, 팔 뒤로 그렇죠. 팔 뒤로 터치, 그렇죠. 둘, 터치, 그렇죠. 세, 한 번, 둘, 후, 다섯, 후, 일곱, 후, 여덟, 후, 아홉,
그렇죠. 여기에서 정지. 자, 골반 살짝 펴고 조금 됐어요. 여기서 5초만 더 하나 더 많이 내려줘요. 둘, 셋, 자꾸 밀지 마시고 넷.
조금 더 위로 올라오면서 세 번.
제가 여기 미팅 두 번째 오는데 맨날 엘리베이터를 세 번씩 타요. 그러면은 맛있는데? 근데 이 AS 포장
시원하고 필요한 거 아니야?
그러니까 그런가 봐. 별로. 응? 오.
증권 거래소 같이 이렇게.
사진 찍을 때 생각난다. 저기 저 사진 잘 나와가지고 저기다 이렇게 해놨네. 신기해. 어떻게 이렇게 다 만드실까? 약간 이게 이 브랜드 시그니처인 것 같은데?
시그니처 춤이야?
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나오고 있어요?
네, 맞아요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네, 이거
그러면은 둘 다 같이 보내주시는 거예요?
네네.
구매한 거?
네, 감사합니다.
네. 인증할게요.
네.
아, 대박 나세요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위험하게 저기서 떨어?
그래, 안 그래?
맛있겠다. 부럽다.
응.
얘도 다.
감사합니다. Hi. 아, 더워. 개웃기네. 다들 식사네요.
이미 다 먹었어.
그러니까 난
먹다 찍었어.
소금이 너무 많아서 놀래가지고 일단 입으로 집어넣었어요.
일단 넣었어.
와.
하나 시켜서 없어. 셋 다 그림 볼 줄 아는 사람들이라 했어.
짠. 짠.
짠.
짠. 짠.
지금은 여기 말고 얘 저쪽 가 있겠지.
뭐야? 거의 못 앉을 뻔한 거 아니야?
이게 약간 좀 화나더라. 이게.
오! 이야.
내 젓가락이야.
이야.
플래시까지 터뜨리는 거야?
됐어? 걔 어두운 거 아니야?
한 번 더 찍어.
낯빛이 안 좋은데? 진짜 피났네.
잘라야 돼? 그래서 과일 좀.
진짜 짜증난데.
질기다.
안 써.
야, 나한테 뭐라는 사람 누구야?
쓱, 쓱, 쓱.
아, 안 되네. 안 되네.
나 주부다.
안 되네.
야.
아니, 잠깐만.
아이, 너무 밝아.
안 되겠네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날짜가 6월 25일 토요일이고요. 어제 금요일 저녁에 급 여행을 계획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월요일 내일 아침에 바로 떠나는 <laughs> 일정입니다. 완전 극한 피들의 여행. 저는 내일부터 베트남 푸꾸옥에 4박 5일 동안 놀러 가기로 했어요. 제가 프리랜서다 보니까 가서 또 좀 일을 해야겠지만 그래도 갈 수 있는 환경이어서 다행히 촬영 일정은 당분간 없어가지고 제 그냥 맥북만 들고 가면 충분히 일을 처리할 수 있을 것 같고, 그래서 일요일부터 1, 월, 화, 수, 목, 목요일 아침에 오는 일정으로 여행을 떠나려고 합니다. 지금 너무 설레요. <laughs> 근데 일단 일을 해야 되는 게 좀 있어가지고 지금 10시니까 한 2시간 정도 빡세게 하고 1시간 정도 짐 싸고 그렇게 해서 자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진짜 저 금요일 <laughs> 어제 밤에 정했거든요. 가는 거를. 어제 밤에 예약을 했어요. 제가 진짜 여행 준비해놓은 게 하나도 없다 보니까 그래서 좀 옷이나 이런 거라도 좀 사야 되지 않을까. 오늘 하루 종일 열심히 돌아다니다가 왔거든요. 그래서 이거 일 좀 마무리되면은 이제 짐 싸면서 오늘 돌아다니면서 간단히 약간 급하게 밖에서 뭘 샀는지 간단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예. 나가서 급하게 사와봤어요. 오늘 자라 세일을 하더라고요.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입어볼 수가 없어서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제가 그냥 이렇게 임의로 좀 탑들을 이렇게 사와봤어요. 그래서 안 입어본 상태니까 입어보고 괜찮은 거는 여행에 가져가고 좀 안 어울리고 사이즈가 안 맞는 것들은 반품하려고요. 지금 엄청 많아요. 얘네는 자라에서 샀고요. 얘네 이거 두 개는 앤아더스토리즈에서 샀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사봤거든요? 스킨브라? 얘는 되게 마음에 들었는데 좀 가격대가 있어가지고, 근데 확실히 이런 애 자라 거보다는 소재가 되게 탄탄하고 좋더라고요. 근데 나중에 약간 셔츠나 이런 데 위에 입어도 귀여울 것 같아서 그래서 얘도 한번 입어보겠습니다. 두고두고 입을 것 같기는 해서.
포스트 풋 드롭스라고 있대, 이솝에. 청소 그러니까 세면대 막 이런데.
이게 집이 지금 좀 더러워가지고 더럽게 나올까봐 걱정인데 옷만 봐주세요, 여러분. 어때요?
약간 이거 사이즈는 XS인데 약간 이런 데가 좀 크기는 해요. 이거는 스킨브라 안 입고 그냥 속옷 입고 입어봤거든요. 네, 뒤에가 이렇게 생겼어요. 뒤에가 포인트입니다. 좀 귀여워요, 뒤에가. 귀여운 top입니다. 저 얘도 다 크롭 기장이고요. 그냥 뭐 특별할 건 없지만 얘는 좀 마음에 드네요.
이거 예쁘네.
예쁘지?
이거 잘 어울리네, 시원하니.
괜찮지?
어.
요거 사?
와, 이거 다.
이건 킵? 색감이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 뒤로 가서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이 바지가 너무 껴가지고 <laughs> 약간 민망한데 약간 진녹색의 크롭 니트입니다. 얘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약간 그냥 평상시에도 입기 좋은 그런 니트네요. 뭐예요? 이거 심각하네. <laughs> 이거는 진짜 반품해야겠다. 이거 아니잖아, 이거는. 진짜 별로래요, 상영이. 근데 보라색. 이런 린넨 안에다가 이렇게 입으면 괜찮을 것 같죠? 좀 더 편한 그냥 나시. 뭐 별게 없어요. 얘는 진짜 휴양. 얘는 좀 진짜 한 번밖에 못 입을 것 같은데? 그리고 이렇게 퍼진 게 싫은가 봐요, 상영은. 가져가진 않겠습니다. 우선 팩을 6장 샀어요. 다 써가지고 요게 아비브께 팩이 잘 맞거든요. 그래서 얘를 사왔어요. 2개, 2개씩 해서 6개를 샀고, 오, 이거 작게 가져가고 싶어가지고 얘 원래 1+1으로 올리브영에서 샀었거든요. 어성초 토너? 이거 너무 잘 쓰고 있어서 30ml 이거를 갖고 싶어서 이 에센스를 <laughs> 구매했습니다. 근데 똑같은 그 성분 그거라서 에센스 또 거의 다 써가서 필요했거든요. 그래서 얘를 챙겨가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거기 어메니티가 숙소에 있대요. 근데 또 트리트먼트는 챙겨가야 되잖아요. 그래서 롱테이크 걸로 하나 사봤고, 근데 이거 샴푸도 그냥 가져가 보려고요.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 리무브 스킨브라 샀고, 그리고 화장솜 다 써가지고 화장솜 샀고, 아무튼 괄사도 샀습니다. 저 괄사 사실 한 번도 안 써봤는데 맨날 사야겠다 사야겠다 생각하고 미루다가 못 샀거든요. 근데 이거 페이스랑 같이 할 수 있는 걸로 한번 사봤습니다. 한번 써볼게요. 페이스랑 body랑 같이 할 수 있는 걸로 사봤고, 선글라스도 샀어요. 여행 가려고 <laughs> 엄청 엄청 여행을 위한 지름을 너무 많이 한 거 아닌가요? 근데 원래 선글라스도 계속 사려고 하긴 했었거든요. 그래서 샀는데 까만 선글라스는 있어서 이번엔 좀 밝은 느낌으로 사봤어요. 약간 캣츠아이 느낌이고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가서 또 예쁘게 착샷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행 가는데 약 챙기기. 역시 여행 전에는 밤새고 가는 게 국룰 아니야?
맞아.
냉털 중입니다. 아, 졸려. 여러분 진짜 지금 천국에 와 있는 것 같아요. 천국은 안 가봤지만.
근데?
좀 색깔 낫지?